안녕하세요, 박프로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많은 조사님들이, 초보분들이나 고수분들이 궁금한 부분을 제가 한번 풀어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바다낚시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보면은 우리가 이 바다낚시 일반적으로 하는, 하는 이 막대찌 낚시는 일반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뽕돌이 떠 있어요. 이렇게 뽕돌이 떠 있는 상태로 이렇게 조류만큼 이렇게 바늘이 이렇게 대각선이나 이렇게 누워서 새우가 이렇게 조류를 타면서 이렇게 찌가 흘러갑니다. 이렇게 조류를 타면서. 이게 일반적인 막대찌 낚시 채비예요. 근데 이 올림 낚시를 보려 그러면은 그렇게 하면 이 떠있는 뽕돌로 하면 안 되고요. 뽕돌을 땅에 닿게 해야 됩니다. 자, 수면에 그 바닥에 뽕돌을 안착을 시켜요. 이렇게 뽕돌을 붕어 낚시할 때처럼 이렇게 뽕돌을 딱 안착을 시킵니다. 뽕돌을 안착을 시키면 이제 이 바늘, 바늘은 이 새우가 달려 있기 때문에 이 바닥, 바닥에 이렇게, 이렇게 있다가도 살짝 이렇게 살짝 살짝 조류를 타요. 이렇게 살짝 들렸다 놨다 들렸다 놨다 이렇게 조류를 타요. 그런데 고기가 물면은 이 먹이를 먹고 옆으로 가면은 찌가 들어가겠죠. 바닥에 이렇게 뽕돌을 내려놓으면은 옆으로 가는 고기는 뭐 도다리 종류나 뭐 이런 고기들이 옆으로 가, 옆으로 가지, 이 대부분의 고, 이 고기들은 옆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 바닥에서 먹어도 보통 한 이, 그 일, 이 미터까지 자기들이 이렇게 막 올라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찌가 상승을 해요. 감성돔도 잡아보고 볼락도 잡아보고 봤는데 찌가 상승을 합니다. 확실히 상승을 해요. 고, 그 바닥에서 숭어가 먹어도 찌가 올라오고요. 웬만한 고기들이 먹으면 찌가 다 올라오, 다 올라옵니다. 네, 제가 그거를 그 거제도 능포 방파제라는 그 방파제에서 그 낚시를, 밤낚시를 여러 번 해봤어요. 일 끝나고 가서 테스트를 여러 번 해봤습니다. 근데 찌가 올라옵니다. 찌가 정확하게 올라와요. 근데 찌 올라오는 게 이 천천히 이렇게 붕어 낚시처럼 이렇게 천천히 올라오진 않습니다. 빨리 올라와요. 올라온 속도가 쫙 올라와서 탁 자빠져요. 이래 있으면 찌가 쫙 올라와서 탁 자빠집니다. 이 밤낚시 할 때는 이제 불, 불을, 불빛을 이제 켜고 하잖아요. 불빛을 켜고 하니까 불빛이 이렇게 쫙 올라와서 탁 자빠져요. 아, 찌맛은 그렇게 붕어처럼 이렇게 천천히 올라와야 찌맛이 좋은데 빨리 올라오니까 찌맛은 그렇게 좋지는, 좋지는 않아요. 근데 찌가 정확하게 올라옵니다.
그리고 이, 이 바닷고기들은 이 찌를 이렇게 올리는 폭이 작질 않아요. 많이 많이 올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 민물낚시처럼 조금 올리는 게 아니라 이 바닷고기들은 그냥 쭉 올라가서 탁 자빠져요. 그러니까 찌가 엄청 찌가 많이 올라와요. 이 작은 고기가 물었는데도 찌가 그냥 쫙 올라와서 탁 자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 확실히 이 운동량이 바닷고기가 이 활동량이 빠르다. 예, 그거 그 점이 좀 민물 고기하고는 다른 점인 것 같고요. 재밌습니다. 여러분들도 나중에 낮낚시보다는 밤낚시가 더 재밌어요. 왜 그러냐면은 이 불빛이 이렇게 쫙 올라와서 탁 자빠지니까. 그 우리 붕어 낚시할 때 케미 꼽아 놓으면 그 케미 불빛이 이렇게 이렇게 쫙 올라오는 그 찌맛을 보는데, 바다 낚시에서도 찌맛은 있는데 붕어 낚시처럼 그렇게 멋진 입질은 멋있게 찌가 올라오진 않아요. 빨리 올라옵니다. 이 속도가, 이 올라오는 속도가 빨라요. 이렇게 빨라서 탁 자빠져요. 찌 올림 낚시를 해보니까 사람들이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. 왜 잘 안, 안 하냐면은 이 조황이 떨어집니다. 첫 번째. 근데 이 아주 그 저런 날이 그 추운 날, 아주 그 바닷물이 차가운 날, 한겨울에, 예, 그때는 좋은 점이, 좋은 점도 하나 있더라고요. 그게 뭐냐면은 안정감 있게 먹이가 도망을 안 가고 이 바늘만 이렇게 늘어져 갖고 바늘, 바늘에 있는 새우만, 새우, 그 미끼만 이렇게 이렇게 조류를 타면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이걸 하니까 이 추워서 바닥에 납작 붙어서 많이 활동을 안 하고 그냥 살살살살 이렇게 다니는 그 고기들이 바닥에서 이 먹이를 먹더라고요. 약간 떠서 이 활성도가 아주 안 좋을 때는 이게 있습니다. 활성도가 아주 안 좋을 때는 이게 이렇게 떠서 이렇게 있는데 얘가 자꾸 가니까 활성도가 안 좋을 때는 이 고기들이 쫓아가서 먹으려고 안 해요. 아주 방파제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워낙에 밥질을 많이 하고 막 이 밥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애들이 배고픈 상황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배가, 배가 많이 안 고픕니다. 그렇기 때문에 활성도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. 근데 이 활성도도 안 좋고 귀찮, 그, 아, 그 추워, 귀찮아 이러고 있는데, 아, 도망도 안 가고 앞에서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러고만 있는 거예요. 그럼 와서 먹어요.
와서, 와서 먹고 이미 뱉으려고 했는데 바늘은, 바늘은 안에 들어가서 이 자기가 움직이면서 자기가 바늘을 갖다 낀 거예요. 얘가 이 뽕돌이 땅에 다 있기 때문에 이 자기 그 고기가 움직이질 않으면은, 그런데 고기가 움, 움직이면서 이제 찌가 올라오, 올라오는 걸 보고 이제 사람이 이 챔질을 하잖아요. 챔질을 하는데 고기가 안 움직이면은 찌의 반응이 안 나타나요. 근데 찌, 고기가 먹이를 먹고 자기 또 움직이, 살, 이 천천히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활성도 떨어질 때는 빨리 안 움직이고 움직이는 속도가 좀 이렇게 좀, 좀 천천히 움직입니다. 좀 둔화돼서. 예, 근데 움직이기 때문에 찌가 올라와요. 예, 이렇게 바닥에서 먹고 고기는 이 대, 감성돔이 이렇게 사십오 도로 이렇게 먹이를 취하잖아요. 위에서 밑에 있는 먹이를 취하는 걸 좋아합니다. 감성돔이. 그래서 위에서 이렇게 미, 미끼를 먹으면은 다시 떠올라서 가, 갑니다. 그러니까 고기가 다시 떠오를 때 찌가 같이 올라오는 거예요. 입에 바늘이 물고 있기 때문에, 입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찌가 올라오는데 찌는 빨리 올라옵니다. 이게 찌는 빨리 쭉 올라와서 탁 접어져요. 그래서 찌가 이렇게 올라오는 것만 보고 채도 아와시가 됩니다. 올라오는 거 보고 채도. 예, 아와시는 쉽게 쉽게 잘 되더라고요. 이 목줄 길이가 뭐 그 이 미터를 주든 아무리 짧게 줘도 이 목줄 길이가 기, 기본 길이가 있기 때문에 고기가 이렇게 그 목줄을 물고 떠올라서 갈 때 찌가 올라옵니다. 그때 이제 챔질을 하는데 될 것 같아요. 찌가 빨리 올라온다는 거. 그러니까 찌가 빨리 올라오기 때문에 많이 주지 말고 바로 챔질할 수 있을 정도의 여분의 줄만 주고 이렇게 딱 기다리고 있다가 찌가 올라오는 동시에 채면, 예, 아와시가 잘 걸리니까, 예, 그, 그렇게 하, 시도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제 찌 올리는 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, 예, 그렇게 낚시를 하시면 되고요. 근데 조황이 좋지가 않습니다. 조황이 많이 안 좋아요. 그래서 <laughs> 추천드리고 싶은 건 아닌데, 예, 이제 궁금해, 그, 그, 그게 궁금하신 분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이 사람들이 보통 잘 시도를 잘 안 하는 부분이라서, 네, 그 궁금증이, 예, 이 영상 보면서 해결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예, 찌는 분명히 올라옵니다. 올라오고 빠른 속도로 올라와서 찌가 자빠져요. 그걸 어, 저도 이래 생각해 보면은 참 낚시하면서 많은 보통 사람들이 도전을 안 하는 부분도 저는 많이 도전을 하, 하면서 계속 그 낚시를 하면서 연구를 많이 하면서 낚시를 하는 스타일이라서요. 제 스타일은 좀 엉뚱한 부분도 있어요. 보통 이 낚시하는 분들에 비해서 엉뚱한 부분들이 있어요. 제가 그 왜 자꾸 자꾸 새로운 거를 자꾸 해, 도전을 하고 새로운 것에 자꾸 이렇게 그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하고 하냐면은 재밌어요. 안 해본 걸 하면 재밌어요. 그래서 계속 연구를 하고 도전을 합니다. 그냥 그 심, 그냥 심심해서 그냥 한번 해보는 정도로는 이 찌, 오, 막대찌, 오, 그 찌 올림 낚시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뭐 그 조황을 많이 잡아야지, 예, 그런 기대, 기대하고는 좀 안 맞아요. 조황은 막 썩 좋지 않아요. 조황은 썩 좋진 않은데, 그 어차피 그 한겨울에 그 날 되게 추운 날은 한 마리 잡기, 한 마리 잡기, 감성돔 한 마리 잡기입니다. 한 마리 잡나 아니면 꽝이냐, 이거 이 낚시를 하잖아요. 활성도가 안 좋은 날은 오히려 좋은 부분이 있어요. 뭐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은 낚시 방법은 아닌데, 네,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오늘 찌가 꼼짝도 안 한다, 그럴 때는 예, 어차피 오늘 고기를 못 잡을 거니까, 네, 그럴 때 한번 해보세요. 운 좋게 또 감성돔 한 마리 들고 갈 수 있습니다. 예. <laughs> 그 거제꽃 낚시가 꽝이 참 많아, 많아요. 감성돔 낚시를 해보면은 어자원이 많이 부족합니다. 그 갯바위에서 뻥치기, 그 배들이 와서 뻥, 그 계속 뻥, 뻥치기 하고, 그래서 이 어자원이, 감성돔 어자원이 많이 부족합니다. 그래서 이 감성돔 얼굴 보기가 거제도에서 얼굴 보기는 쉽지가 않아요. 거제도 그 토박이 막 몇십 년씩 하신 분들도 그 감성돔 얼굴 보기가 쉽지 않다는 거를 그분, 그분들도 다 알아요. 예전 같지가 않거든요. 마리수도 안 나오고, 그리고 큰, 그, 큰 씨알 만나기도 감성돔 얼굴 보는 자체가 힘들어요. 그리고 이제 배낚시 하시는 분들은 배낚시도 물론 그 꽝 칠 때도 많아요. 많은데 이제 또 조황이 좋을 때도 있어요. 막 대박 조황이 날 때도 있고 그래요. 근데 아무래도 갯바위보다는 배낚시다 보니까 조금 더 깊, 깊은 데를 공략을 하다 보니까 감성돔만 봤을 때는 배낚시가 조, 그 우세한 점이 많아요. 좋은 점이. 이 연안까지 감성돔이 안 올 때도 깊은 데서 이제 잡아낼 수 있는 확률도 높고, 예, 그런 점은 있는데, 배낚시는 일단 비용이 들어가니까, 예, 배를 타려면 비용이 들어가니까. 제가 구독자 백 명 넘어가면은 이 감성돔 찌올림 낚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할까 했는데, 네, 구독자 백, 백 명이 넘어서, 네, 감성돔 이 찌올림 낚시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네. 어떻게 즐거우셨으면 좋겠고요. 예, 앞으로도 늘 이 생활하면서, 어, 참 사람 사는 게 힘듭니다. 그러니까 그 항상 이런 낚시를 가서 이렇게 즐거움을 느끼고 또 힐링도 하고, 이 가서 또 이렇게 막 고기 잡고 손맛 보고 막 이러다 보면 또 스트레스 또 싹 사라지잖아요. 네. 그 맛에 낚시하는 거 아닙니까? 또 고기 잡아다 집에서 회도 떠먹고, 네. 늘, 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예. 웃으면은 좋은 일이 생깁니다. 그러니까 늘 웃으면서 사세요. 감사합니다.